세자리수 나누기 한자리수 오늘 세 문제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볼게요. 첫 번째 문제는 오백오십삼 나누기 이예요. 나눗셈은요, 선생님이 맨 앞에 숫자부터 나눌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시작하는 거라고 했어요. 그럼 먼저 숫자 오는 이로 나눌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있어요. 그러면 숫자 오를 이로 나눌게요. 그럼 먼저 이 단을 외운 다음에 숫자 오랑 가까운 곳에서 멈춤! 그러면 이, 이, 사가 되겠어요. 그럼 짝대기 긋고 뺄셈 일, 오, 삼이 돼요. 그리고 또 백오십삼을 이로 나눌 건데 일은 나눌 수 없으니까 숫자 오 나 좀 같이 나눠줘 해서 십오를 나눌 거예요. 그리고 이 단을 외워서 십오랑 가까운 숫자에서 또 멈출 거예요. 그러면 이, 칠에 십사가 되겠죠. 또 짝대기 뺄셈 할게요. 십삼. 일은 나눌 수 없어요. 그래서 삼아 나랑 같이 나눠줘. 그래서 십삼을 이로 나눌게요. 이 단 외워서 십삼이랑 제일 가까운 수에서 멈춤. 이, 육, 십이가 되겠죠. 짝대기 긋고 또 뺄게요. 삼하고 이 빼면 일. 그래서 이백칠십육이 몫이 되고요. 일이 나머지가 될 거예요. 자, 옆에 문제도 확인해 볼게요. 옆에도 먼저 맨 앞에부터 나눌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거예요. 숫자 이는 오로 나눌 수 없어요. 그러면 팔아 나랑 같이 나눠줘 해서 이십팔을 확인해 봤더니 이십팔이란 숫자는 오로 나눌 수 있네요. 그러면 오 단을 외워서 이십팔이랑 제일 가까운 곳에서 멈춤. 봤더니 오, 오, 이십오. 그런데 여기서 선생님, 그러면 오를요 여기다 써야 돼요? 여기에다 써야 돼요? 자, 우리가 이십팔을 나눴기 때문에 팔 위에다가 써줘야 되는 거예요. 기억하세요. 그럼 오, 오, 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짝대기 뺄셈 삼십삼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또 삼은 나눌 수 없으니까 또 옆에 있는 삼까지 삼십삼을 나눌게요. 그리고 오 단을 외워서 삼십삼이랑 가까운 곳에서 멈춤. 오, 육, 삼십. 또 짝대기 뺄게요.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니까 여기서 끝. 그러면 오십육이 몫이 되고 삼이 나머지가 되겠죠.
자, 세 번째 문제를 잘 기억해야 돼요. 세 번째 문제 잘 따라오세요. 자, 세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 맨 앞에 숫자부터 나눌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. 보니까 숫자 사는 사로 나눌 수 있으니까 사 단을 외워서 사랑 제일 가까운 수에서 멈춤. 그러면 사, 일은 사가 되겠죠. 그리고 짝대기 뺄게요. 자, 맨 앞에부터 볼게요. 숫자 삼 나눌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근데 숫자 삼 머리 위가 비었네요. 나눌 수 없는데 머리 위가 비어 있으면 영으로 채워주세요. 그리고 이제 칠한테 부탁하는 거예요. 나랑 같이 좀 나눠줘. 그래서 삼십칠을 나눌 건데 사 단을 외워서 삼십칠이랑 가까운 곳에서 멈춤. 그러면 사, 구, 삼십육. 또 짝대기 뺄셈. 이제 더 이상 나눌 수 없으니까 끝. 그러면 백구가 몫이 되고 일이 나머지가 되는 거겠죠. 더 많은 문제 연습하세요.